경기도 용인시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로부터 아동친화도시 인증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아동친화도시는 유엔 아동권리협약에 담긴 아동의 사 대 권리를 증진하고 아동친화도시의 열 가지 원칙을 충족한 도시에게 유니세프가 인증하는 것으로 사 년 동안 자격이 유지됩니다. 시는 아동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미래를 준비하는 아동행복도시 용인이라는 비전을 세우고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기본계획을 수립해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지방정부 협의회에 가입했습니다. 또 지난해 유월에는 아동친화도시위원회를 가동해 놀이와 참여, 안전, 보건, 교육 등의 분야별 중장기 전략을 수립한 바 있는데요. 이와 관련해 시청 로비에는 아동권리 존중 포토존을 설치하고 관내 아홉 개 초등학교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아동권리 교육을 하는 등 지역사회의 아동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분위기를 확산하는 데에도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.